네, 안녕하세요. 내안의 그놈을 연출한 감독 강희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저 이렇게 귀한 주말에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저희 지난 겨울에 정말 추운 날씨에 정말 고생 많이 하면서 찍은 영화입니다. 예, 이제 영화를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, 부디 좀 약간 열린 마음으로 봐주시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은 입소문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내안의 그놈에서 동현 역을 맡은 진영입니다. 네, 2019부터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영화 내안의 그놈이 개봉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 보고 나시면 정말 행복하실 겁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꼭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박성웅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고 주말이고 일요일인데 이 황금 같은 시간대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보실 때 배꼽 잘 단단히 잡고 계시고 영화 끝난 다음에 바닥 한번 보세요. 배꼽 떨어졌나 한번 보시고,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재밌게 보셨다고 소문 많이 내주시고, 혹시라도 재미없게 보셨으면 또 재밌게 봤다고 소문 많이 내주십시오. 예. 아무튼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감기 조심하시고 가시는 발걸음도 조심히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